It's been 3 days since I've seen you, and I just can't
별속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당신의 마음 한켠을 채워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부산 영도구의 강영순 씨의 사연입니다. 나는 영순이다. 올해 42. 그리고 초보 운전자라. 아니, 사실 면허를 딴 지는 10년이 넘었으니 엄밀히 말하면 장롱면허 탈출자가 맞을 것이다. 하지만 차 키를 손에 쥔 순간 나는 다시 운전학원에 처음 등록한 그때로 돌아간 기분이었다. 운전을 해야겠다고 결심한 건 순전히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었다. 남편도 바쁘고 아이들도 커가면서 여기저기 데려다 줄 일이 많아졌는데 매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힘들었다. 그러던 차에 남편이 중고차를 한 대 사주겠다고 했을 때 나는 가슴이 철렁했다. 정말 운전을 해야만 하는 건가? 한때는 자유롭게 도로를 누비는 내 모습을 꿈꿨지만 그 꿈은 오래전 장롱 속에서 먼지가 되어버린 상태였다. 드디어 차가 우리 집 주차장에 도착한 날, 나는 마치 처음 본 외계 생명체를 대하듯 차를 바라보았다. 은색 경차. 남편은 연비 좋고 초보자가 운전하기 쉬운 차라며 나를 격려했지만 내겐 그저 크고 무거운 쇳덩이에 불과했다. 그날 밤 나는 유튜브에서 초보 운전 필수 영상 같은 것들을 찾아보며 예습을 했다. 주차하는 법, 차선 변경하는 법, 급정거하지 않는 법. 그런데도 막상 운전석에 앉자 머릿속이 하얘졌다. 첫 운전은 남편의 지도 아래 집 근처 골목에서 시작됐다. 안전벨트를 꽉 조이고 핸들을 잡은 손에 잔뜩 힘을 준 채 엑셀을 밟았다. 차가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는가 싶더니 갑자기 휙 하고 튀어나가는 느낌이 들었다. 천천히, 천천히. 남편이 다급하게 외쳤다. 나도 모르게 엑셀을 너무 깊게 밟았던 것이다.
골목길을 빠져나와 신호등 앞에서 멈춰야 하는데 브레이크를 밟는 발이 어쩐지 어색했다. 차가 툭 하고 멈춰서며 남편이 대시보드에 이마를 찧었다. 나는 겁이 나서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. 다행히 별일 없었지만 그의 표정은 심상치 않았다. 그렇게 몇 번의 시도 끝에 나는 혼자 차를 몰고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었다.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. 처음으로 혼자서 마트까지 가기로 한 날, 나는 내 차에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이고 조심스럽게 출발했다. 속도를 내는 건 엄두도 못 냈다. 내 뒤에 차가 몇 대가 따라오든 말든 나는 그저 40km를 고수했다. 그런데 갑자기 빵 하고 경적 소리가 울렸다. 깜짝 놀라 사이드미러를 보니 뒤차 운전자가 짜증난 얼굴로 나를 추월해 갔다. 나는 화들짝 놀라 핸들을 바짝 잡았다. 마트 주차장은 더 큰 난관이었다. 어떻게든 주차선을 맞춰보려 했지만 핸들을 얼마나 돌려야 하는지 감이 오지 않았다. 내 앞뒤로 차들이 기다리는 듯한 분위기가 느껴졌다. 식은땀이 났다. 결국 한참을 헤맨 끝에 대각선으로 틀어진 상태로 겨우 주차했다. 그리고 차에서 내리자마자 주차선을 넘었는지 확인하고 다시 운전석에 올랐다. 그 모습을 본 경비 아저씨가 씩 웃으며 말했다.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는 사람 없어요. 다들 그렇게 배워. 그 말을 듣자 조금은 위로가 되었다. 그래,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지. 며칠 후 아이를 학원에 데려다 주려는 길에 나는 또 다른 난관에 봉착했다. 왕복 4차선 도로에서 좌회전을 해야 했는데 신호가 바뀌자마자 뒷차들이 경적을 울리기 시작했다. 나는 얼른 출발해야 한다는 생각에 허둥지둥 엑셀을 밟았지만 순간적으로 핸들을 더 돌려 반대 차선으로 들어갈 뻔했다. 다행히 맞은편 차가 속도를 줄여주었고 나는 가슴을 쓸어내렸다. 차선을 제대로 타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나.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점점 나아지고 있었다.
실수를 반복하면서도 그만큼 배우고 있었던 것이다. 주차 연습도 틈틈이 하면서 이제는 한 번에 들어갈 확률이 절반쯤 되었다. 도로에서도 뒤차 눈치를 보지 않고 내 속도에 맞춰 달릴 수 있게 되었다. 어느 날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혼자 차를 몰고 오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. 창문을 살짝 내리니 봄바람이 얼굴을 스쳤다. 나는 문득 웃음이 났다. 나 운전하고 있잖아. 10년 동안 장롱 속에 묻어두었던 운전면허가 드디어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것이다. 여전히 도로 위에서는 긴장되고 가끔은 실수도 하지만 이제는 주차장에서 내릴 때마다 경비 아저씨가 말했던 그 말이 떠오른다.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 없어요. 그 말처럼 나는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. 그리고 언젠가는 자유롭게 도로를 누비는 내 모습을 진짜로 만나게 되겠지. 운전은 어렵긴 해도 이 정도면 해볼만 했다. 부산의 도로는 여전히 험난하지만 유리창 너머로 비친 광안리 노을은 아름답기만 하다. 파란불인데 안 가고 뭐하노? 알았다. 가시나야. 고마. 조용히 해라.
It's been 3 days since I've seen you, and I just can't forget, girl, gets worse. I spend all night trying to feel good, trying to forget about you. I can't forget about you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 You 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, believe in you. Oh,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My heart can only take so much before it falls down and hits the ground. I wanna love you, I'm not allowed. 'Cause if I hurt you, then we'll go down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 You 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, believe in you. Oh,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Oh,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I gotta know, I gotta know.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 I just gotta know, will you be here forever? And if I let you go, oh baby, I just gotta know, gotta know.